자, 오늘은 저번 주에 찾아왔던 작도 간여에 다시 찾았습니다. 어, 저번 주에는 긴꼬리 뱅에돔을 낚기 위해서 왔지만은 긴꼬리 뱅에돔은 입질 한번 받지를 못하고 갔습니다. 근데 오늘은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해봤습니다. 저번 주에는 상사리급 참돔들이 뭐 잡어같이 크릴 한 마리에 참돔 한 마리가 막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지금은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그때와 지금은 한 십 일 정도의 뭐 차이를 두고 다시 한번 찾았는데요. 오늘은 과연 바다가 뭐 어떠한 상황이 지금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늘 또 아침이 조금 채비가 이거 뭐야? 아이고, 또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조금 전에 상사리입니다. 상사리가, 조그만한 상사리가 입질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저런 상사리가 덤비면은 낚시가 굉장히 오늘 힘들어질 건데, 야, 부시리가 아침에 라이징을 하네. 긴꼬리 뱅에돔 같은 경우에는 아침 동이 트기 전에 아침 저녁으로는 갯바위에 바싹 이렇게 붙여서 낚시를 해보면은 입질을 잘 받습니다 하는데, 오늘 또 뭐 피크 타임이 지나버렸습니다. 아침에 도착을 해서 동이 트기 전이었지만은 채비를 끝내고 이렇게 던지니까 여명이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조금만 한 삼십 분만 일찍 왔더라도 직벽 쪽으로 이렇게 바싹 붙여서 낚시를 해보면은 음, 긴꼬리 뱅에돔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시간대인데요. 오늘 또 뭐 그 시간대가 지나버렸습니다. 여명이 뭐 몇 분 안에 지금 해가 떠오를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아침 해가 떠오르기 시작할 때 강한 입질을 받아냅니다.
왔어 왔어. 차, 우, 아이고 부시리네. 야, 이거 부시리가 붙었다.
발 앞에서 받은 부시리 입질이라 제대로 버텨보지도 못한 채 터져버렸습니다.
<laughs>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차고 나가는 것이 뭐 얼굴은 보지를 못했지만요. 부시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 바늘이 터져버렸습니다.
다시 채비를 재점검하고 입질을 기다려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와, 이것도 부시리다.
아, 이것도 부시리다. 우와, 이거, 이거, 씨. 아이고, 이거 부시리라도 이거 끝없이 차고 나간다. 와, 와, 우. 야, 이거 <laughs> 참. 참, 이거 무슨, 으아, 이거, 아이고, 이거 부시리는 한번 낚아보자. 부시리는 한번 낚아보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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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laughs> 아이고, 이거, 이거 또 일로 오노. 어. 우와. 성급하게 당기다가는 이거는 백 퍼센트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버티면서 조금씩 감아드리고 하는 방법으로 얼굴이나 한번 보여주라. 얼굴이나 한번 보여줘. 아이, 그, 이거 낚싯대 채비가 좀 튼튼하면은 강제로 이거 당겨낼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채비가 원줄 삼 호에 국산 원줄입니다. <laughs> 원줄 삼 호에 목줄은 지금 이 점 오 호 목줄을 메었습니다. 와, 어디까지 시달리네. 그래, 바늘은 지금 감성돔 삼 호 바늘을 묶었는데요. 좀 버거운 상대인 것 같습니다, 부시리가.
이야, 이렇게 하다가 이거 이 정도 이거 실으시면은 이거를 놓치지 않고 건지내야 되는데, 와, 떴습니다. 뜨기는 떴는데 이거는 우와, 크다. 우와. 어이, 누가 좀 와서 뜰채 좀 해주라.
자리가 높아 일행에게 도움을 요청해 봅니다.
어. 야, 부시리가 아니고 가다랑어구나. 가다랑어네. 야, 가다랑어야. 여 밑에 내려가야 된다, 밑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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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아, 벗겨져 버렸습니다. 다 떼었는데 뜰채를 하기 위해서 수고했다. 아이고, 이것은 저고기가 아닙니다. 다 떼어 올렸습니다. 다 떼어 올리지만은 높아서 지금 혼자서는 뜰채가 솔직히 불가능합니다. <laughs> 뜰채를 대면서 벗겨져 버렸습니다. 아침부터 이거 혼을 빼네. 가다란 거가 붙었네.
가을 단풍처럼 붉게 물든 아침바다의 멋진 풍경에 빠져있을 무렵 또 한 번의 입질이 들어옵니다.
왔어. 참돔이가.
간간히 올라오는 상사리급 참돔으로 잔잔한 손맛을 느껴봅니다.
이거는 참돔이다. 참돔이구나.
긴꼬리 뱅에돔을 찾아 다시 한번 찾은 작도 간여. 최선을 다해보지만 무엇이 문제인지 뱅에돔 입질은 없고 작은 상사리와 벤치라 불리우는 작은 돌돔만 입질을 보여줍니다.
저번 주에는 좌측편에서 낚시를 했는데요. 음, 오늘은 좀 높은 곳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와 보니까 불편한 것이 바람입니다. 너무 높습니다. 이 자리가 높아서 혼자서는 지금 뜰채질이 뭐 불가능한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바람이 이렇게 불다 보니 지금은 뱅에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뭐 작은 지투봉돌 하나를 물려서 낚시를 하다 보니 계속해서 채비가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바람에 의해서 원줄이 이렇게 아무리 낚싯대를 수면 가까이에 이렇게 들이우고 하더라도 바람의 영향으로 해서 채비가 내려가지가 않는 막 그런 지금 오늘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봉돌을, 비봉돌을 하나를 더 물렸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이 뱅에돔 낚시에서는 무거운 봉돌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 바람의 영향이 어떻게 보면은 뭐 비봉돌 하나를 물렸어도 채비가 안 내려가 끝에서 되도록이면은 이 낚시 초리대를 수면 가까이에 이렇게 들이우고 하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이일웅 씨가 큰 입질을 받아 멋진 파이팅을 보여줍니다.
부시리가 있는데 가다랑어가 부시리가 부시리구나. 옆을 치네. 빨리 따라가라. 축하합니다. <laughs> 참 시원하네.
참돔이다 또. 상사리구나. 저번 시간에 어, 제가 릴링하는 방법, 당겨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음, 요번 시간에는 제가 그 캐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캐스팅과 릴링하는 방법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중요합니다. 음, 낚시를 하면서 같이 혼자서 낚시를 하는 것이 아니고 보통 한 몇 사람, 두 사람 아니면 세 사람 이렇게 같은 일행들하고 같이 낚시를 하는데요. 어, 낚시를 하면서 옆에서 아, 저 친구는 낚시를 잘한다. 뭐고? 상사리가 <laughs> 저렇게 휙휙 날아다니죠. 날아다니고 하는 것도 조금, 조금 전에 김백영 씨 참돔을 한 마리 건지면서 조금 모양새가 그렇다 그죠. 낚시는 잘하는 친구입니다. 낚시를 굉장히 오래 한 친구지만은 아직 이렇게 들어서 손으로 잡는 거, 부드럽게 살짝 들어서 이렇게 잡는 방법, 어, 그것을 제가 저번 시간에 이야기를 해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막 김백영 씨하고 낚시를 또 자주 다니고 저 친구의 낚시 실력을 알기 때문에 그냥 막 낚시를 잘 한다고 저는 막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은 모르는 사람이 방금 들어올릴 때의 모습을 봤으면은 낚시를 잘 못한다고 하겠죠. 예, 그래서 항상 낚시는 폼생폼사라고 합니다. 어, 낚시를 잘 하는 모르는 사람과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같이 낚시를 가다 보면은 그 사람이 낚시를 잘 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을 판단하는 척도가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캐스팅, 릴링 하는 방법, 그리고 또 밑밥 이렇게 던지는 모습, 이런 모습을 세 가지를 보면서 아, 저 친구가 낚시를 잘 한다 못한다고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우리가 낚시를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러 사람들이 낚시를 하다가 옆에 있는 친구가, 어, 한 친구가 예를 들어서 한 오십 센티미터의 그런 감성돔을 걸어서 릴링하는 모습이 이렇게 전형적으로 배꼽에다가 대고 막 이렇게 모양새가 안 나게 이렇게 감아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음, 그것은 야, 저 친구 저거 참 어복 많네, 야 하고 어복이 많다고 이야기하지 낚시를 잘해서 큰 고기를 잡았다고는 절대로 이야기를 안 합니다. 어, 하지만은 캐스팅도 매끄럽게 잘하고, 그리고 릴링도 잘하고 밑밥도 정확하게 다 이래 뿌리는 모습이 이렇게 멋이 있고, 어, 매끄럽게 이렇게 낚시를 하는 모습을 보면은 낚시를 잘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뭐 요만한 손바닥만한 감성돔을 한 마리 잡더라도 야, 역시 저 친구 낚시 잘하네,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것은 뭐 낚시가 넘인테 칭찬을 받기 위해서 낚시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낚시라는 것은 취미생활을 하면서 어, 자기 만족입니다. 자기 만족을 하는데 옆에서 사람들이 칭찬을 해주는 것과, 음, 그리고, 어, 어복이 참 낚시 갈 때마다 니는 참 어복 좋네 하는 이야기를 듣는 거하고, 야, 니는 그래도 낚시를 잘하니까 갈 때마다 그런 고기를 닦아낸다 하는 거하고 들을 때에 음, 낚시의 즐거움이 또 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번 시간에는 캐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뒤로 던지기죠. 음, 뒤로 던지기를 할 때는 어, 초리대와 찌와의 거리가 이렇게 너무 가까이 붙어도 안 좋습니다. 그래서 던질 때는 항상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어, 그 정도의 위치를 이렇게 두고는 베일을 지키고는 던질 때는 항상 뒤에 미끼가 뒤에 그 갯바위에 부딪혀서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그것을 확인을 하고 던져야 되겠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던지다 보면은 맨날 이렇게 그 미끼는 뒷바위에 걸려서 떨어져 버리고 빈바늘로서 낚시를 하는 경우가 허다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끼가 바위에, 어, 뒤 갯바위에 부딪히는지 안 부딪히는 것인지 이것을 확인을 하고는 살짝 잡아서는 뒹구듯이 내가 던지는 방향에 낚싯대가 일자형으로 딱 되게끔, 어, 요렇게 우측편으로 던진다면 우측편으로 일자형, 좌측편 같으면 좌측편으로 일자형으로 딱 이렇게 던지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언더 캐스팅입니다. 뒤로 던지기지만은 이것은 두 손으로 던지는 것이 아니고 한 손으로 베일을 젖히고 낚싯대를 들어서 사십오 도로 눕힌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낚싯대를 뒹구듯이 이렇게 던지는 방법.
이것은 좌측 던지기입니다. 어, 좌측편에 이렇게 낚시를 하는 사람들은 어, 오른손으로 던지다 보면은 낚싯대를 다시 던지고 바꿔줘야 되는 그런 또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으로 이렇게 낚싯대를 잡는 사람들은 좌측 던지기를 또 많이 합니다. 음, 낚싯대를 똑같이 베일을 제치고는 낚싯대를 사십오 도로 이렇게 세운 다음에 미끼와 바늘에 그 잡는 부분은 바늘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잡고는 여기서 또 한 가지 방법은 제가 뭐 즐겨 사용하는 뭐 캐스팅 방법이기도 합니다. 가장 제가 쉽게 멀리 멀리 던지고 편하게 힘이 들지 않게 던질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팔의 힘으로서 이렇게 던지다 보면은 힘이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잡고 던지면은 그냥 빙빙 날아갑니다. 멀리도 날아가고 또 그리고 찌의 무게에 따라서 원투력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또 가벼운 채비로 가벼운 찌로서 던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어, 멀리 날려 보내지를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어, 좌우로 이렇게 던지기에는 조금 버거운 어, 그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즐겨 사용하는 방법이 어, 항상 제가 낚시 그 릴링을 할 때도 뭐 옆구리총을 많이 합니다. 옆에다가 이렇게 대어서 지릿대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그런 방 똑같은 방법입니다. 어, 우측으로 던질 때는 낚시 끝 손잡이 부분을 호주머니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딱 붙이는 겁니다. 살짝 붙인 다음에 이것이 떨어져가 있다면은 이것이 힘이 없어집니다. 떨어져 있다면은 온전하게 오른손의 힘으로서 던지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겠지만은 손잡이를 살짝 호주머니에다 이렇게 살짝 부착을 시키면은 이것이 지릿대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손쉽게 여기서 이렇게 살짝만 던지도 음, 멀리 날아가고 힘이 들지 않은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은 지형지물에 따라서 이렇게 수평으로 눕혀서 수평으로 눕혀서도 이렇게 던질 수가 있고, 아니면은 또 이렇게 사십오 도로 들어서 사십오 도로 들어서도 여기 살짝 붙이고는 던지면은 손쉽게 어, 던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법은 반대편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수평으로 던지는 방법도 있지만은 또 똑같이 낚싯대를 사십오 도로 세워서 여기서 이렇게 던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웅씨가 또 한 번 부시리 입질을 받아 버티기에 들어갑니다.
한 사람은 부시리, 한 사람은 상사리.
터졌어. 용치놀래미구나. <laughs>
오늘은 부시리와 다랑어가 간여를 점령을 한 듯 타고 온 배에서도 부시리와 한판 승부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긴꼬리 뱅에돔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오늘 작도 간여에 다시 나와서 긴꼬리 뱅에돔 입질은 뭐 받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다랑어를 또 한 마리 걸어서는 올려내지도 못하고, 음, 이렇게 하루를 마감하는 것 같습니다.